네, 치과에 오시는 분들 중에 치아가 이제 시리다고 하시는 분이 많은데요. 저희 치과 의사 입장에서 보면은 아픈 이를 치료하는 경우는 대개 원인이 시린이보다는 찾기가 이제 쉬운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제 시리다고 하시는 경우, 특히 이제 치아 한 개가 어느 한 부분이 특별히 시리다 이런 경우에는 충치가 있다거나 혹은 잇몸이 심하게 안 좋아서 많이 흔들리시는 치아, 혹은 치경부 마모라고 그러죠. 그 잇몸 쪽이 많이 파이신 경우 굉장히 많아요. 이런 경우. 그러니까 이제 바람만 불어도 굉장히 시린데 충치나 이런 건 아니지만 이런 경우들은 저희들이 원인을 찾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잇몸이 안 좋은 경우가 시리시다 그러면 흔들리기까지 하면 그거는 사실 시린 거를 고치기는 어렵죠. 치아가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치아를 빼게 되거나 혹은 어느 정도 쓰실 수 있다 그러면 신경치료하고 이를 씌우거나 이런 방법을 쓰고요. 충치가 있을 때도 마찬가지로 충치 치료를 하시게 되겠죠. 이제 그리고 많이 하는 거는 치경부 마모가 있게 되면 치경부 마모 같은 경우에는 레진이라고 해서 이 색깔 나는 거로 떼어주시게 되면 시린 게 어느 정도 많이 커버가 돼요. 근데 이제 치료가 어려운 경우는 어느 한 개가 아니고 전체적으로 치아들이 굉장히 시린 경우가 있죠. 찬 거를 잘 못 드시고 저희들이 검사를 해봤는데도 불구하고 앞서 말씀드린 그런 원인들이 없을 때, 이런 경우에는 참 치과 의사도 이렇게 치료하기가 이렇게 환자분한테 명확한 답을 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답답하고 환자분도 굉장히 어려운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 경우는 조금 인내심을 가지시고 빨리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방법은 없고요. 다만 이제 치약 중에서 마모도가 좀 낮고 불소 함유량이 높은 약용 치약 같은 약국에서 팔고 있는 민감한 치약, 시린이에 쓰는 치약들을 장기간 복용하시면 또 좋아지는, 조금씩 증상이 나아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는 좀 시간을 오래 가지시고 끈기 있게 치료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